돌솥비빔밥 딱 시키면은 뭐 이상한 뭐 소, 돌이 나와. <laughs> 그 돌에다가 뭐가 그 푸면 숟가락 푸잖아. 자, 김밥천국의 역사. 대한민국에서 가장 가장 유명한 분식집이죠. 김밥천국 외에도 이제 그 김밥 속으로 아니면 김밥 헤븐, 김밥 나라, 기, 우리 집 김밥, 김밥 사후세계, 뭐 김밥 장수 별게 다 있어. 뭐 여러 사람 어, 어떤 여러 가지 그 이름이 하여튼 별게 다 있어요. 그죠? 어, 뭐 김간에도 뭐 있고, 뭐 최근에는 뭐 싸다김밥도 있고, 하여튼 우리나라 김밥 체인점 중에서는 가장 유명한 김밥 천국, 김밥 헤븐. 어 맞아, 요즘 김밥 천국 그렇게 자주 안 보여요. 최근에는 가장 많이 보이는 게 김밥 천국보다도 음, 요새 가장 자주 보이는 거는 싸다김밥이죠. 어, 고봉민도 많이 보이고, 음, 고봉민도 많이 보이고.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최초의 김밥 천국 원조는 천구백구십오 년 인천 주안동의 김밥 천국이었대. 어, 이 유인철 씨라는 그 사장님께서 차리신 김밥 천국. 이게 천구백구십오 년 처음에 시작했던 인천 주안동 김밥 천국이래요. 그 주안 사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네, 주소도 알아왔어. 주안역 사 번 출구로 나와서 요로 이제 나온 다음에 요로 쭉 가. 쭉. 보면은 저 사우나 보여. 사우나. 요 사우나 지나서 여기 요거 요거 요 빌딩에 있는 김밥천국이 최초다. 요 뒤에 뭐 아파트 단지가 들어섰네요. 어, 여기 있는 거. 간판이 바뀌었어요. 근데 원래 여기에 김밥천국이 있었는데 여기에 즉석김밥 이런 식으로 좀 이름이 바뀌었어. 근데 알아보니까 원래 저기서 김밥천국을 운영하시던 분은 이천십 년이었나? 어, 이천십 년 중반부터 이미 다른 사업을 하고 계시대. 나중에 상표권 그 분쟁 같은 게 좀 비스무리한 게 있었어요. 처음에 저 주안동의 김밥천국 하신 분이 특허청에 상표권 신청을 해. 김밥천국을. 상표명 김밥천국. 어, 요거를 김밥천국을 이제 상표권 신청을 하시거든요. 근데 특허청이 당시에 아니 무슨 김밥천국이 무슨 특허가 될 그런 건 아니다. 요게 뭐 이름 자체가 특허를 낼 수 있는 뭐 이 단어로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불허가 돼요. 발로 까버려 특허청이. 그러면서 이제 김밥천국이란 상표는 누구든 개나 소나 쓸 수 있는 그런 게 된 거야. 그래서 대한민국 팔도 사방팔방의 김밥천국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상표권이 없으니까. 지금 상표권은 없어도 프랜차이즈로서 김밥천국이 있기는 있어요. 근데 여러 개야. 어. 김밥천국이야. 저기 있는 프랜차이즈 김밥천국이 있어. 그럼 걔가 어 내가 알기로 저 동네에도 김밥천국이 있던데 같은 프랜차이즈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우리 동네에 있는 김밥천국은 A 프랜차이즈, 다른 동네에 있는 건 B, 다른 동네는 또 C, D, E, F, G 김밥천국 프랜차이즈일 수 있다는 거야. 김밥천국 프랜차이즈가 여러 개래요. 처음에는 뭐 구십 년대만 해도 우리 엄마 아빠한테 물어보니까 무슨 김밥 가게를 저렇게 프랜차이즈로 하고 그렇게 김밥 가게가 많지도 않았다. 옛날에는 그냥 막 할머니들이 왜 그 종로나 을지로 같은 데 가면은 포터 거의 쓰러지기 직전인 거, 바퀴 다 빠진 거, 거기서 이제 어닝이라고 해가지고 그 파라솔 같은 거 쳐놓고 거기서 쿠킹 호일 같은 거 은박지에 싸가지고 그냥 싸와서 팔고 막 그랬대. 근데 그런 식으로 하다가 직접 싸다가 팔아주고 좀 그런 게 늘어난 거는 구십 년대 중후반부터다. 사실 김밥 천국이 생기기 전까지만 해도 찌개 먹으려면 아니면은 뭐 김치볶음밥, 제육덮밥, 아니면 된장찌개 그거 먹으러 가려면 무조건 백반집 가야 되는 거야. 백반집. 동네에 백반집이 없으면 못 가는 거야. 어, 그래 백반집을 무조건 가야만 식사를 할 수 있고 좀 그런 게 있었는데 그냥 뭐 원가 이제 최저가로 맞춰가지고 막 조미료 때려가지고 막 갈비탕 같은 것도 팔잖아요. 막 레토르트로 나온 거 뜯어다가 그냥 데워다 주고 막 좀 그런 거를 하는 김밥 천국이 늘어나면서 별걸 다 먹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사실은 일반적인 음식점에 가야만 먹을 수 있었는데, 최소한 백반집에 가야만 먹을 수 있었는데 이제 김밥천국이 생기면서 그냥 김밥천국 가서 먹으면 되지 뭐 하는 게 됐다는 거죠. 김밥천국 메뉴 원래는 얘였죠. 옛날에 간다효 중고등 때만 해도 김밥천국 메뉴가 되게 단조로웠어. 김밥, 김밥도 그냥 김밥 아니야. 원조김밥. 그 기본 김밥 있잖아요. 그걸 이제 꼭 원조 김밥이라고 써놔. 그 메뉴판에다가. 가끔 어떤 데는 그냥 김밥이라고도 써놔. <laughs> 그리고 야채 김밥.
뭐 아니면 뭐 치즈김밥, 뭐 참치김밥.
어, 이런 식으로. 어, 아무튼 원조 김밥이라고 써놓은 데가 되게 많아. 옛날에는 그냥 원조 김밥 아니면 야채 김밥 아니면 그냥 참치김밥. 그러니까 딱 요 정도. 아니면은 라면도 그냥 라면, 떡라면, 우동. 그 식자재 마트 같은데 우동 그 팔아. 어, 요런 거 팔아요, 이제. 어, 요런 거 이제. 쯔유 열다섯 배 칠천구백 원 이런 거 팔거든, 이제. 어, 요런 거 이제 국물에다가 맹-, 맹물에다 타다가 이제 후리가게 같은 거 대충 풀어다가 이제 면 때려넣고서 이제 나오는 그런 그 우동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그 우동이 있고. 그리고 떡볶이. 떡볶이도 말이 떡볶이지 옛날에는 그냥 떡볶이, 라볶이. 끝! 이렇게 팔았단 말이야. 옛날에는 그냥 떡볶이, 라볶이 끝! 어, 옛날에는 그냥 그랬어. 음. <laughs> 저거밖에 없었어, 메뉴판에. 그리고 만둣국도 팔고, 어, 만둣국도 팔고. 아! 제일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거. 이거 빠지면 안 되죠. 김밥 천국에서 요거 두 개 빠지면 진짜 안 됩니다. 얘네 두 개가 핵심인데 얘네 두 개 빠지면 김밥 천국이 아니지. 그리고 돌솥 비빔밥은 절대로 빠지면 안 돼요. 돌솥 비빔밥 딱 시키면은 뭐 이상한 뭐 소-, 돌이 나와. <laughs> 그 돌에다가 뭐가 그 푸면 숟가락 푸잖아.
이러고 이제 끝나. 어, 이제 퍼먹으면 되는 거지 이제. 음, 그걸 퍼먹으면 되는 거지 이제. 어, 돌솥 비빔밥. 어, 그렇죠, 그렇죠. 날치알제. 어, 뚝배기에 유사 비빔밥. 어, 그런 거 있었죠. 어, 이거 빠지면 안 돼. 냉돈. 어, 냉돈. 대략 요 정도 팔았어요 옛날에는. 뭐 쫄면이나 뭐 그런 거 팔고 그냥. 냉동 돈가스. 이것도 진짜 요새야 냉동 돈가스도 좀 제품이 잘 나와서 그렇지, 옛날에는 냉동 돈가스 진짜 냄새 풀풀 나고 진짜 안 좋은 고기 싸가지고 답도 없었어 저거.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푸석푸석하고 막. 요새는 그래도 냉동 돈가스더라도 통고기 그래도 썰어 넣은 거 딱 보이게 이제 결 살아있고 막 그랬는데, 옛날엔 피카츄 돈가스만 나고 막 그랬었어 진짜. 나 중학생 고등학생 때만 해도 돈가스가 돈가스 느낌이 아니라 그냥 갈은 고기 막 때려 넣어가지고 그냥 반죽한 느낌? 어, 그런 거 되게 많았었어. 그냥 진짜 소스 맛 아니면은 먹을 수 없는. 맞아 맞아. 소스로 커버하는 거야. 소스로. 대략 이 정도만 팔았지. 근데 간다효가 이제 중고딩을 넘어서고 점점 나이를 먹으면서 김밥도 이제 그냥 김밥 아니야. 땡초 김밥. 막 이렇게 땡초 막 제유, 어, 멸치김밥도 있더라. 멸치김밥, 막 치즈김밥, 돈가스김밥, 불고기 김밥, 막 별게 다 나오는 거야 막. 어, 샐러드 김밥도 있고 막. 어, 그리고 김밥 한 줄에 이제 굉장히 사치를 부리게 되는, 진짜 오만 것들 다 때려 넣어가지고 상당히 굵직굵직하게 팔아먹기 시작하는 고봉민 사장님까지. 어, 고봉민 사장님. 어, 고봉민 사장님. 어, 고봉민 김밥 씹어졌습니다. 어, 이런 고봉민 김밥까지. 김밥이 점차 굵어지고 비싸져 왔다. 그리고 탕이란 탕은 다 생겼어. 무슨 나는 김밥 천국에서 무슨 내장탕 어떻게 만들어 파는지 옛날부터 궁금했거든요. <laughs> 무슨 내장탕을 팔아, 내장탕. 요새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아워홈 같은 거. 뭐 요런 거 팔아. 어, 요런 거 팔아, 막 이제. 어, 내장탕 같은 거 이렇게 그냥 이런 봉다리에다가 해가지고 파는 거 있어요. 어, 그런 거 레토르트 마냥. 비비고 사골곰탕 마냥 저렇게 레토르트로 되어 있는 거 있어. 대부분 좀 김밥 천국에서 파는 거는 그런 거로 추정되는데, 아무튼 별거 다 팔아. 뭐 내장탕, 육개장, 갈비탕, 알탕, 무슨 <laughs> 알탕도 팔아, 알탕도. 막 뚝불, 뭐 그래서 오므라이스도 팔더만 막. 돈가스도 옛날에는 엄청 푸석푸석하고 막 비리고 막 그랬는데 요새는 제품이 좋아져가지고 냉동도 뭐 치즈 돈가스, 뭐 고구마 돈가스, 새우가스, 치킨가스, 함박스테이크, 뭐, 뭐 별거 다 팔아. 아, 그거 있죠. 여기 메뉴판에 안 보이는데 김밥 천국 가면 무조건 먹어야 되는 거. 스페셜 정식. <laughs> 스페셜 정식. 어, 이제 돈가스에 쫄면 약간 저 이제 저 싸구려 만두 이제 좀 튀긴 거 있잖아. 어, 그거에 이제 뭐 그 케요네즈 사라다 좀 이제 올려놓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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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는 막 육천오백 원 막 그렇게 팔았어요. 요즘에는 칠천오백 원, 팔천오백 원 이상이래 막. 요즘은 이 스페셜 정식도 스페셜이라고 하면 안 돼요. 스페셜 정식, 스페셜 샬. 어, 스페셜 정식. 어, 요즘에는 스페셜 정식도 A, B, C가 있대. 원래 그 기본 그냥 스페셜 정식 시키면은 뭐, 뭐 이게 돈가스, 뭐 쫄면 약간 그 밥 경양식집 가면 요만하게 주는 거 있잖아요. 이쁘게 동그랗게 주는 거. 만두 싸구려 몇 개 튀긴 거 나오고 이제 그러잖아요. 요새는 뭐 김밥, 라볶이, 만두 요렇게 세트로 나오거나 아니면은 돈가스, 새우가스, 생선가스 플러스 사라다 플러스 김밥 뭐 이렇게도 나오고. 좋아. 요새 구성이 뻔하지 않습니다. 옛날에 김밥천국이 아니다. 요즘은 구성도 뻔하지 않고 상당히 괜찮다. 다양성을 추구하는 김천이다. 그리고 요새 떡볶이도 그냥 떡볶이 아니야.
뭐 치즈 떡볶이, 라볶이, 치즈 라볶이, 로제 라볶이, 로제 떡볶이 별거 다 판대.
여러분들 뭔가 밤에 밤 열두 시에 냉모밀을 너무 먹고 싶다. 그럼 김천 가세요. 팔아. <laughs> 어, 너무 먹고 싶어. 근데 지금 뭐 어떤 그 일식집이라던가 뭔가 그 돈가스집에서 팔잖아, 냉모밀을. 근데 이제 문을 닫았잖아. 그러면 이십사 시 김밥천국 가서 사 먹어, 냉모밀. 거기서 팔아. 근데 요즘은 김밥천국보다도 어, 싸다김밥이 많아. 싸다김밥. 진짜 어디 가든 있어. 어디 가든. 저 어디 가든 없는 데가 없어요. 싸다김밥 처음 듣는다고요? 어, 그럴 리가 있어? 그렇게 많은데? 어? 서울에만 있네. 어, 서울에만 있네요. <laughs> 자, 자. 아, 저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 다시 어, 다시 정정할게요. 요새는 근데 김밥천국보다도 서울은 싸다김밥이 많더라고요. 싸다김밥 진짜 많아, 서울에는. 싸다김밥은 대부분 이십사 시간 하더라고요. 근데 신작가 피셜, 싸다김밥은 참치김밥 말고 먹을 게 없다. 신작가 피셜. 어, 여기는 그냥 참치김밥만 사 먹는 게 좋다. 참치김밥만. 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신작가 피셜. 어, 신작가 피셜. 근데 일반 김밥도 어, 속이 잘 꽉꽉 잘 차 있어요. 어, 나쁘지 않아. 어, 내가 괜찮더라고. 근데 일단은 싸다김밥이든 김밥천국이든 간에 역시 항상 저는 인간 간다에는 김밥천국 갈 때마다 김치볶음밥과 제육볶음만 먹습니다. 요거 정말 중요해요. 잘 들으세요. 김치볶음밥과 제육덮밥이 왜 중요하냐? 저 두 메뉴가 만약에 맛이 없다? 나머지 다 맛없습니다. 진심. 인정? 가자마자 만약에 내가 지금 자취방을 딱 잡았어. 이게 자취를 시작했어. 어? 근데 우리 자취방 근처에 김밥천국이 있대. 가봤어. 갔는데 제육볶음 딱 시켜 먹어봤는데 별로다. 거기는 나머지 다 맛없어. 역사적 사실이야. 통계학적 역사적 사실. 아주 통계학적으로 유의미성이 아주 많이 담겨있고 살아 숨쉬는 역사적 사실이다. 역사적 사실. 이 대한민국도 인간 간다요. 저 인간 간다요. 신토불이 인간 간다요. 한식의 집대성을 한 이 김밥천국에서 한식의 기본인 제육이 맛이 없다. 그러면 나머지 다 맛이 없는 겁니다. 정말로. 돈가스는 솔직히 뭐 그 김밥천국 김밥집이 어디에 있냐, 뭐 거기가 어디가 맛있냐, 뭐 이런 거보다도 그냥 김밥을 냉동김밥 업체가 어디냐, 아니면 그 돈가스 소스를 어디 업체 걸 샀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에 어, 만두국도 이제 만두를 어디 업체 거를 샀느냐, 어, 오뎅탕도 그 오뎅과 오뎅탕 그 육수를 어느 업체 거를 사왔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에 결국 제육까지 사오진 않단 말이야. 이게 김밥 천국에서 제육까지 사오진 않아요. 어, 고기를 따로 사서 자기들이 이제 그래도 좀 양념을 만들어서 한단 말이지. 만약에 오뎅탕 육수랑 만둣국 육수 같은 거를 직접 빼는 김밥 천국이 있다? 진솔한 분이야. 진솔한 분. 정말로. 정말 이 이천이십일 년에 이 팍팍한 세상을 이겨내실 정도의 진솔함이 있는 사장님이다. 솔직히 우리나라 떡볶이 개 비싸잖아요. 지금 어디에서 시키든 간에 그냥 배달의 민족 켜가지고 떡볶이 검색하면 다 만 원 넘어. 더 거의 다 만 원 안 넘는 게 없어. 만 원 안 넘어서 일 인분 시키려고 보면 막 구천 원 막 팔천 원 막 그래요. 엔간하면 우리의 한식을 집대성한 김밥천국 일 인분 육천 원이 안 넘는다. 보통 한 뭐 비싸봤자 오천오백 원? 어, 뭐 강남 같은 데는 육천 원에도 팔겠다. 대략 그냥 전국적으로 볼 때 그냥 평균 한 사천오백에서 오천오백, 어, 요 정도. 이 아직까지 이천이십일 년에 이 팍팍한 세상에서도 김밥 천국들로 인해 우리에겐 행복이 있다. 엔겔 지수 유지에 대한 희망이 있다. 그리고 최소한 그래도 쫄면은 본인만의 비법으로 소스 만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간혹 오뚜기 초고추장 때려넣는데도 있기는 있는데 그런 데는 진짜 쫄면 사 먹으면은 쫄면에서 횟집 맛이 나. <laughs> 아, 맞다. 이거 제가 오늘 좀 진지하게 말씀드리려고 오늘 준비한 건데요. 진짜 김밥 천국에 대해서 잘 아시는 김밥 천국 역사의 산증인들, 천구백팔십에서 구십 년대생들, 이 세대만 아는 메뉴가 있어. 비빔만두. 하, 이거 진짜 팔, 구십 년대생 아니면 모릅니다 이거. 아, 우리 조카 모르더라고. 어, 이거 비빔만두 몰라요. 어, 이거 뭐 정말 중요한데. 어, 요거, 어, 우리 조카 고딩인데, 제가 비빔만두 얘기했던 적이 있거든요. 몰라. 그게 도대체 뭐 하는 음식이냐고 물어보더라고, 나한테. 가끔 어떤 데는 막 비빔만두 안에 이제 쫄면도 약간 막 넣어주고 막 그래. 그러면 비빔만두 하나 시켜서 쫄면 플러스 만두 같이 먹는 거야. 얼마에? 오천 원에. 오천 원에 비빔만두와 쫄면을 같이 먹는다. 스페셜 정식 안 먹고 일부러 비빔만두만 먹던 제 고등학교 친구 우리 상우. 오늘따라 상우 생각이 많이 나네요. 우리 상우 항상 나와 김밥천국에 갈 때마다 나는 제육덮밥 시키면 너는 비빔만두를 시키곤 했지. 그럴 때마다 왜 그딴 거 처먹냐고 했던 내가 참 미안하기도 하다. 근데 괜찮아. 너도 제육볶음만 처먹는다고 지랄했잖아. 서로 지랄했으니까 퉁치자. 음. 아, 근데 김밥천국 가서 오이 골라 먹는 애들 있어요. 이거 실화입니까?
아니 김밥집에 가서 오이를 골라 먹는다. 아니 그리고 우엉을 골라 먹는 애들도 있어요. 아니 이거 실합니까 이거 김밥집 가서? 김밥집에 가서 오이와 우엉을 골라 먹으면 먹을 게 뭐가 있어요? 어? 나 같은 애들 이제. 저는 오이를 골라 먹습니다. 우엉은 먹어요. 근데 제 친구는 오이는 먹으면서 우엉을 골라 먹더라고. 나 같은 애들. 음. 요즘은 김밥 천국 같은 데 가면 오이가 없어요, 애초에. 어, 요즘은 오이를 안 넣는 대신에 그냥 우엉이랑 당근 같은 거 때려 넣더라고. 채 썰어서. 어. 아, 그거 아시나? 그 김밥 천국에서 죽도 팔아요. 어. 안 파는 게 없어. <laughs> 죽 살라고 이제 아파가지고 본죽 찾아다니고 막, 막 그러잖아요. 막 만 원 넘게 내고. 그게 김밥 천국 가. 김밥 천국. 김밥 천국 가서 죽 시킨 다음에 이모 저 오늘 아픈데 죽 좀 더 주시면 안 돼요? 이래. 죽 더 줘. 그 죽 단가가 얼마 안 되거든 그게. 대충 그 죽 단가가 쌀, 물, 뭐 아니면 조미료, 야채 좀 눈에 보일 정도로 좀 야채 뿌려주고. <laughs> 어, 그 끝이거든. 단가가 얼마 안 해. 어, 어 이모 제가 좀 몸이 안 좋아서 죽 좀 주실래요? 이러면은 아, 더 줘. 이모님 더 준다고. 솔직히 제가 김밥천국에서 팔던 냉면을 몇 번 먹어본 적이 있어요. 김밥천국에서 파는 냉면을 몇 번 먹어본 적이 있는데 김밥천국 냉면 거의 삼켜 먹어야 된다 인정? 진짜 안 썰려. 가세로 조지지 않는 한 이빨로 강냉이로 백날 씹어도 씹어도 나 껌인 줄 알았어 옛날에 진짜. 껌. 난 아직도 이해 안 돼. 저거를 맛있다고 여름만 되면 냉면 먹어야 된다면서 김밥천국 갔더니 냉면을 시켜 먹어요. 그 씹어지지도 않는데 그거. 난 아직도 이해가 안 돼. 고기를 그렇게 고깃집 가서 씹어 돌려 먹고 나서도 도대체 왜 막바지에 냉면으로 굳이 구태여 턱 근육들을 키우는가. 지금 우리 간청단들은 그런 이상한 사람이 없겠지만 제 주변에 수많은 사람들이 고기를 씹어 뜯고 그 다음 마지막에 또 냉면으로 턱 근육을 키운다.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마지막은 뭐야? 고깃집의 마지막은 뭐예요? 냉면이 아니라 볶음밥이다. 아, 그렇죠. 고깃집 볶음밥 먹으러 가는 사람 손. 솔직히 고깃집 볶음밥 마지막에 무조건 볶아 먹어야 된다. 인정? 마지막에 냉면 먹는 그 미제승냥이들, 그 종부개구, 남파간첩들, 그들과 우리는 결이 다르다. 신토부리 만만세, 또 생거 진천쌀로 만든, 또 이천쌀과 여주쌀로 만든 고깃집의 마지막 볶음밥. 이 볶음밥을 먹어야 된다. 자, 오늘 이렇게 삼십 분 컷, <laughs> 삼십오 분 컷, 오늘 김밥천국의 역사를 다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무슨 역사 하려나? 다음에는 또 무슨 뭐 뭐뭐 역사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아까 뭐 다양한 뭐 얘기하셨는데 어, 카페에 올리세요. 카페에. 어, 카페에 올리세요. 메일도 보내지 마세요. 어, 카페에 올리세요. 카페에. 어, 오늘 또 여기까지. 아, 카페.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